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할렐루야. 한가위 추석 명절은 잘 보내고 계십니까? 항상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감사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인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말씀을 여러 번 하였습니다. 몇 구절을 살펴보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 말씀에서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감사하며 기도한 사도 바울의 그 기도 제목이 담겨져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이 감사도 보면 성도들로 인한 감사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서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역시 이 말씀에서도 성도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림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성경 구절을 통해서는 사도 바울의 감사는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믿었던 성도들의 그 삶을 통한 감사, 성도들이 변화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감사, 그런 감사가 항상 사도 바울에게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육신의 삶은 고난과 환난의 삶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일은 상당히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이었어요. 또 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의 변화된 삶을 보면 그것이 너무 감사하고 기쁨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삶은 환난의 삶이었다는 거죠. 고난의 삶, 심지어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았다. 육신적으로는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가 당한 고난과 환난을 열거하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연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이렇게 자신이 고난을 받았던 삶을 열거했어요. 이게 뭐 자랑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자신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정말 그의 마음속에 정말 괴로운 것은 뭐냐? 성도들을 향한 그러한 걱정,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보았을 때 그 애타는 마음, 이런 것을 표현한 거죠. 사실은 자신은 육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고통스럽습니다. 매도 맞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는 거죠. 이러한 고난 환난과 더불어 그는 육신의 질병까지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는 육체의 가시를 갖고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심지어 사탄의 사자를 하나님께서 주셨다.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그래서 내가 그 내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 번 간구를 했는데 그 간구에 하나님은 응답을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렇게 응답하셨다. 결국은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어요. 육신의 질병을 짊어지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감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응답받은 이후에 그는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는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고난과 환난의 삶을 살며 자신의 육신에는 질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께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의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가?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을 구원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기에 사도 바울은 어떠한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 일에 충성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이유가 뭐냐? 육신적인 것과 연결해서 보면은 감사할 것이 없어요. 고난입니다. 환난입니다. 고통입니다. 육신의 강건함을 갖고 얘기해도 사도 바울은 육신의 질병을 짊어지고 살았어요. 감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어떤 경우에도 놓칠 수 없는 감사 이유가 분명했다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이 감사의 이유, 가장 중요한 감사의 이유는 그는 항상 가지고 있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시간에는 사도 바울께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주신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 그 말씀 다시 보면 주께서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이유들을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에베소 일 장 삼 절 육 절의 말씀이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에 의하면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에 따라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정말 하나님께서 택하셔야 할 만한 어떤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이 처음부터 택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세상에서 이보다 더 큰 감사의 조건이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내 삶에 감사할 것이 별로 없어. 모든 것이 정말 힘들어. 그러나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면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감사의 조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나를 택하여 주신, 나 같은 사람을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닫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주께서 사랑하신 형제들아 하고 오늘 말씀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불렀습니다. 저와 성도들 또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창세전에 처음부터 택함받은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저와 성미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감사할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받게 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밤에 예수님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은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이렇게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근데 니고데모가 말한 이 말이 정상적인 말은 아니죠. 모태에 들어가다가 다시 날 수 있습니까? 이 말이 지금 말도 안 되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이 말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로 팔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하심을 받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난 그러한 축복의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성령의 거듭나게 하심을 입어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이 사실을 확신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보다 또한 먼저 감사드려야 할 이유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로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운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말씀하셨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다, 성령으로 인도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것, 이것은 성령께서 도우신 일이라는 겁니다. 듣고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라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하였습니다. 예, 이 편지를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에요. 환난 가운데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을 때에 성령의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기쁜 마음을 주셔가지고 그 말씀을 받게 하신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면서 사도 바울과 주님을 본받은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소문이 퍼져나간 거예요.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전해진 거죠. 그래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은 단지 거듭나게 하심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거듭나게 하신 이후에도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게 하시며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그 말씀대로 살도록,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이 감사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며 오늘날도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시는 성령을 인하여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감사할 이유는 진리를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부터 택하셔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다시 보면 주께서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있는 성경 구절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과는 완전히 대조가 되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 처음부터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멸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 자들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신 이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나 저들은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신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께서 이러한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고 진리를 믿게 하셨고 그리고 구원을 얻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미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고 지금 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었고 장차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을 자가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구원의 축복은 언제까지든지 영원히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 고달프고 힘들어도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져 있을 때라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감사할 이유는 우리는 구원을 받은 축복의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내 삶에 감사할 조건이 없다. 감사할 조건이 없다고 우리가 어, 생각을 하고 감사의 조건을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조건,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있어서의 감사할 조건을 찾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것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변하지 아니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주신 구원의 축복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육신의 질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을 구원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사도 바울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셨던 그 감사의 이유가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이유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하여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육신적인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라 할지라도 처음부터 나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감사의 찬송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뻐함과 기도와 범사에 감사함이 저와 성도들의 삶에 이 한 주간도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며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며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처음부터 택하여 불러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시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에 함께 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이 믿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찬송드리며 감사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자의 삶을 사는 저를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고난과 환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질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충성하였던 그 믿음의 모습을 본받아 오늘 우리의 삶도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믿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확신하는 믿음이 주의 백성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함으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을 맞아 고향교회에 가 있는 주의 백성들 있겠사오니 예배드릴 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는 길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